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 삼십 절 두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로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아멘. 네. 이 제이십사 장 선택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통해 확증되며 악인은 그들에게 정해진 공의로운 멸망을 자초함. 오늘은 선택과 부르심 일 항에서 오 항 중에서 일 항, 부르심은 선택에 근거하며 따라서 오직 은혜의 역사임. 네, 일 항 이런 제목에 관해서 칼빈의 논한 바를 해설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택자의 부르심은, 택자의 부르심 그 범위는 인류 전체가 그 대상이 아니다라는 사실을 앞에서 충분히 논의했습니다. 하나님의 선택은 아, 무조건적인 선택이 결코 아니시다라는 거죠. 구별 없는 선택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가 방금 읽은 로마서의 말씀처럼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다. 이렇게 분명히 로마서가 말씀하고 있죠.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시는 이것이 하나님의 선택이시고 그 결과다. 성경이 분명히 이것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부르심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예정에 근거하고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에 한해서 이루어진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인증이라고 부른다. 칼빈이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을 부르시는 것이 아니라 미리 정하신 자들을 부르신다. 부르심을 입은 자들이 결국 양자가 되는 것이다. 그리고 그 양자됨은 마침내 성령께서 그의 증거하심을 통해서 택자들의 마음 속에 임하심으로 양자됨을 확신하도록 마음의 인치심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다. 구원이 뭐냐 이렇게 정밀하게 들여다보면 이러한 과정, 이러한 역사를 통해서 한 영혼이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어지는 이런 일들이 벌어진다는 걸 칼빈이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누가 하나님께 선택을 받았는지는 우리가 알 수 없기 때문에 불특정 다수에게 복음을 전하지만, 그래서 악인들에게도 복음은 전해지나 하나님께서는 오직 택하신 자들의 영혼 안에서만 효과적으로 진리를 가르치시고 깨닫게 하시고 결국 그들을 믿음으로 인도해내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사십사 절은 이에 관해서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내게 올 수 없으니 라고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가 내 발로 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찾아오셔서 그가 나를 하나님께로 이끄신 것이다. 구원은 이렇게 우리의 노력의 산물이 아니라 전적으로 외부로부터, 외부로부터 값없이 주어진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이루어진 것이다라는 것을 성경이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이 생기지 않는 것을, 예, 복음을 들어도 도무지 삶의 변화가 없는 것을 성도 여러분 두려워해야 합니다. 이런 말씀들을 우리가 들을 때 정말 우리가 깊이 고민해야 돼요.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내게 올 수 없다. 그리고 아버지께로 인도함을 받은 사람은 계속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통해 그를 깨우치고 가르쳐서 그의 믿음을 성장하게 하시거든요. 성령이. 그걸 성화라고 우리가 얘기하잖아요. 그런데 어, 바른 정미한 복음의 말씀을 일 년, 삼 년, 십 년, 이십 년 이 바른 진리의 말씀을 그렇게 오랜 세월을 들었는데도 믿음이 생기지 않는다. 믿음이. 또 복음을 들어도 이 어떤 좌우의 날선 검과 같은 이 하나님의 말씀, 이 복음을 들어도 도무지 내 삶에 어떤 아무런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다. 두려워해야 될 문제예요. 어떻게 되겠지 하는 마음보다 이런 말씀을 들을 때 더 간절히 우리 자신을 낮추어서 죄인을 향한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와 은혜를 구하면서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는 이런 이 자기의 낮아짐, 자기를 낮춤이 반드시 필요하다. 아, 우리가 이런 사실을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한 마음조차도 없다면 정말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거든요. 음, 정말 하나님이 그에게 은혜 주시기만을 바랄 뿐인 거예요. 그러니까 정상적인 경우라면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역사가 일어나고 그의 지정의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그를 변화시키는, 예수 믿어지게 하고 예수 믿은 그를 그리스도 닮아가도록, 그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도록 하나님이 그의 삶을 주도하시고 넘어지나 또 일어, 이렇게 세우고 죄를 지으나 그 죄에 대한 애통하는 마음으로 회개시키시고 점점 믿음의 수위가 높아져 가도록 하나님이 우리 안에서 우리를 그렇게 견인하시거든요. 역사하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생명의 변화가 분명히 일어나야 된다는 거죠. 아우구스티누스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진리가 말씀하듯이 아버지께 듣고 배운 사람마다 내게로 오느니라 하는 말씀이 사실이라면 그에게 나오지 않는 자들은 누구든지 배우지 않은 것이 확실하다. 그러므로 올 수 있는 자라도 오고자 하는 뜻이 있어서 그 뜻을 실행에 옮기지 않는 이상 실제로 올 수가 없는 것이다. 그러나 아버지께 배운 자들은 누구나 올 수 있을 뿐 아니라 실제로 오는 것이다. 그리고 이러한 결과 속에서 가능성에 유리한 점이 뜻의 영향력과 행동의 효과가 이미 내재되어 있는 것이다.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구원하신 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보내고 진리의 깨달음과 하나님의 은혜와 은혜의 여러 방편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를 붙들고 가신다는 거예요. 그에게 진리를 가르치고 깨닫게 하고 각인시켜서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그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방향으로 하나님이 계속 그를 끌고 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는 것 안에 이미 그 어떤 하나님이 그, 그 안에서 역사하실 어떤 영향력을 그에게 행사하고 또 그런 모든 가르침이 그에게 삶의 어떤 행동의 효과를 가져올지가 그 안에 다 담겨 있어서 반드시 하나님의 자녀들 안에 성령은 그렇게 역사하신다라는 거예요. 네, 그 자가 분명히 하나님의 자녀라면. 나무가 살아있기 때문에 계속 잎이 나고 떨어지더라도 또 잎이 나고 뿌리가 건강하기 때문에 이 살아있음의 징후들이 계속 나타나듯이, 근데 이것이 만약에 조하면 가짜 나무면 아무 변화가 일어나지 않겠죠. 그 차이입니다. 그래서 분명히 우리의 신앙 안에서 성령이 우리를 만들어 가시는 역사가 진리의 가르침을 통해서 나타나야 된다, 나타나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부르신 자라야 그 안에서 그의 지정의가 움직여서 결국 하나님께로 나아오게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께로 진리 앞으로 나아오고자 하는 의지가 없는 자는 하나님께 배우지 않는 자, 즉 그 진리를 배우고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그에게 임하지 않은 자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아직 임하지 않은 분이 있을 수 있어요. 우리 중에도. 그러면 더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이미 임한 분도 있고 저 밖에 있는 사람 가운데 그런 은혜가 임할 자가 또 있겠죠. 우리는 몰라요. 근데 분명히 하나님의 택자들에게는 하나님의 그렇게 찾아가심, 진리 앞으로 나오게 하고 깨닫게 하고 배우게 만들고 그의 영혼의 문을 열어서 그 어둠 속에 진리의 빛이 임하게 하고 그래서 그를 마침내 그 무지 속에서 건져내시는 이런 생명의 역사가 분명히 나타난다는 거죠. 진리는 그 진리를 깨닫고자 불같은 마음을 하나님의 사람들의 영혼 안에 불어넣습니다. 여러분들이 처음 회심했을 때를 기억하십니까? 교회 나오고 싶어서 미치는 거예요. 가서 설교를 듣고 싶어서 왜 이렇게 일주일이 긴가? 왜 주일은 매일매일 좀 주일이 되지? 왜 이렇게 일주일 동안 기다려야 되나? 말할 수 없는 목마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싶고 누가 나한테 이 성경을 좀 가르쳐 주는 게 너무너무 이렇게 그것에 대해서 갈급하게 되고 이런 마음을 누가 우리 안에 불어넣었어요? 저절로 생겼어요? 아니란 말입니다. 공부를 잘하는 사람은 지식에 대해서, 지식에 대해서, 학교에서 그에게 가르치는 모든 지식에 대해서 그걸 알고자 하는 간절한 뜨거움이 생겨나죠. 어. 운동을 좋아하는 사람은 자기가 좋아하는 종목에 대해서 간절한 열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새벽 한 시, 두 시에도 일어나서 중계방송 보잖아요. 하나님의 사람들을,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을 아는 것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에 대해서 당연히, 당연히 지대한 관심이 생겨나게 마련이에요.
그렇게 하나님께로 나올 수밖에 없는 영혼의 디엔에이가 이미 그 안에, 그 안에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그를 창조할 때 그렇게 하셨기 때문에. 요한복음 육 장 사십오 절에 아버지께 듣고 배운 사람마다 내게로 오느니라. 내게로 오느니라. 분명 기록되어 있잖아요. 참된 신자는 끊임없이 하나님을 알고 싶어하고 하나님은 그를 가르치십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알려주지 않는 것을 견디지 못하고 그것을 뛰쳐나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내가 교회를 열심히 다녔는데 너무너무 하나님에 대해서 알고 싶은데 이놈의 교회가 나한테 그런 걸 가르쳐주지도 않아. 교회 누구와 누구도. 그러면 그 성도는 못 견디게 돼 있는 거예요. 왜 나는 하나님을 알고 싶은데 왜 나에게 하나님에 대해서 가르쳐주지도 않나? 왜 맨날 복음이 아닌 진리가 아닌 것을 나에게 강요하고 그런 것들을 왜 나에게 맨날 이야기를 하나? 못 견딘단 말이에요. 그런 사람들은. 말씀을 향해서 하나님을 향해서 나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교회 안에 있다고 해서 다 신자가 아니에요. 교회는 다니는데 하나님 말씀에는 관심 없고 열심히 성가대나 하고 중창단 하고 뭐 교회 안에 그 무슨 그 저 축구 클럽 만들어 가지고 집사람들하고 공이나 차러 다니고 그런 거 하러 교회 다니는 사람들 저 옛날에 많이 봤거든요. 신자 아니에요, 그 사람들은. 성경 공부하라 그러면 죽어라 싫어하고 그 기독교라는 취미를 가지고 교회 나오는 사람들이, 기독교라는 취미, 종교적 취미를 가지고 교회 나오는 사람들이에요. 아버지께 듣고 배운 자들 가운데 성령이 임하여 그의 영혼을 달구어 놓은 자들 가운데서 그리스도께로 온전한 그리스도께로 온전한 진리로 나오지 않는 자는 하나도 없다고 아우구스티누스를 인용해서 칼빈이 설명을 이어가지 않습니까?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자 하면서도 더 깊이 하나님에 대해서 알고 배우지 않는 것을 용인하고 있는 사람이 있는가? 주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진리에 관심이 없고 온통 받을 복과 형통과 번영에만 마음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는 그리스도께 속한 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빌어서 복을 받으려고 한다면 굳이 기독교가 아니라도 괜찮아요. 밤에 달님 보고 빌어도 돼요. 저기 산에 깊이 들어가서 큰 바위 밑에 촛불 켜놓고 빌어도 상관없어요. 한강 가니까 한강에도 촛불 켜놓고 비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예, 뭐 그렇게 해도 상관없어요. 뭐 어디다 대고 빌고 싶은 데다 빌면 돼요. 빌면서 잘 되게 해달라고. 달님이여, 달님이여, 제 앞길을 비춰주소서 이러면서 하면 되죠. 그 굳이 기독교가 뭔 필요가 있어요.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이 아니에요. 진리를 배운 자, 성령께서 그의 영혼을 깨우고 각성케 한 자는 반드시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멀어지지 않고 더 가까이, 더 가까이 하나님께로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아는 가장 고상한 지식으로 다가가게 되어 있습니다. 다가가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괴로워하고 고통스러워하지, 물론 그것이 메마른 지식주의나 지성주의로 흐른다면 이건 또 다른 문제가 되는 거예요. 또 다른 문제. 그러나 그러한 하나님을 아는 것이 영혼의 간절한 목마름 때문이고, 그렇게 하나님을 알아갈수록 그에게 그리스도의 모습이 나타난다면 이것은 더 없는 은혜의 결과라 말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나무는 뭘 보고 알아요? 열매로 안다고 분명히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아우구스티누스는 또 이어서 이렇게 말합니다. 칼빈 인용을 합니다. 그러므로 이 은혜가 인간의 마음에 은밀하게 베풀어지는데 완악한 마음은 이를 받아들이지 않는 법이다. 그 은혜가 베풀어지는 목적은 이것이니 곧 마음의 완악함을 먼저 제거하는 것이다. 그리고 그 속으로 아버지의 말씀을 들을 때 돌 같은 마음이 제거되고 부드러운 마음이 주어지는 것이다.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약속의 자녀들로 영광을 위해 예비하신 긍휼의 그릇으로 만드시는 것이다. 그러면 하나님은 어째서 모든 사람들이 그리스도께로 오도록 가르치지 않으시는 것인가? 그가 가르치고자 하시는 자들은 모두 긍휼로 가르치시고 가르치지 않고자 하시는 자들은 모두 심판으로 가르치지 않으시는 것이 아닌가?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고자 하시는 자를 완악하게 하시기 때문이 아닌가? 예수님께서는 네 가지 밭으로, 네 가지 밭으로 인간의 마음에 대해서 비유하셨습니다. 씨앗이 심기워, 심기워져서 발아하고 성장하고 열매를 맺는 옥토, 그것이 바로 택자의 마음, 택자의 영혼이다 라는 것을 설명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동일하게 들어도 그 말씀에 반응하는 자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진리에 반응하도록 먼저 어떤 일을 영혼 가운데 행하시는가, 아우구스티누스는 성경을 통해 정확하게 그걸 꿰뚫고 이해한 사람이에요. 지금 조금 전에 읽은 아우구스티누스의 이야기는 그가 지어낸 말이 아니에요. 성경의 근거에서 그가 풀어낸 통찰이죠. 하나님이 진리에 반응하도록 한 영혼 가운데 어떤 일을 제일 먼저 하시느냐, 그 영혼을 갈아엎으시는 일을 제일 먼저 한단 말입니다. 씨앗을 심기 전에 농부가 뭘 하죠? 객토부터 하잖아요. 땅을 뒤엎는 일부터 하잖아요. 그리고 돌멩이 같은 거 다 솎아내고 씨앗을 심기에 최적의 상태로 거름도 주고, 예. 그런 일들을 먼저 사전에 하잖아요. 예. 그리고 난 다음에 씨앗을 심듯이 하나님이 제일 먼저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에게 은혜를 주실 때 영혼을 갈아엎는 일을 행하십니다. 완악한 진리에 대한 반감을 제거하시는 일을 영혼 가운데서 먼저 행하시는 거예요. 이에 대해서 아구스티누스가 에스겔을 인용하죠. 에스겔 십일 장 십구 절, 내가 그들에게 일치한 마음을 주고 그 속에 새 신을 주며 그 몸에서 굳은 마음을 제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주어서, 삼십육 장 이십육 절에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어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계속 반복되고 있어요. 반복되고 있는 말씀인데, 여기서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이 부드러운 마음을 원, 원문의 의미는 살코기, 얼리지 않은 살코기 같은 그런 부드러움을, 부드러움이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얼리지 않은 살코기 만져보셨어요? 주부 우리 집사님들은 다 아시죠? 어때요? 얼리면 돌처럼 딱딱하지만 고기가, 생고기, 얼리지 않은 고기는 포들포들합니다. 애기살처럼. 그러니까 하나님이 뭘 먼저 하시? 새 영을 그에게 부어주면서 그 마음을, 그 굳은 마음을, 그 진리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반감을 갖는, 적대적인 하나님에 대해서, 진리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그 마음을 하나님이 깨트리고 부셔버리고 부드러운 부드러운 마음을 주신다. 뭐든지 흡수하면서 감격하고 눈물을 흘리면서 주여, 주의 은혜이옵니다. 모든 것이 주의 사랑입니다. 나 같은 죄인을 향하신 하나님의 말할 수 없는 은혜입니다. 이렇게 만든다는 거죠. 먼저는 부드럽게 하십니다. 진리를 대적할 만한 인간의 이성과 의지의 감정을 다 해체시키십니다. 영혼을 깎아내심으로 마치 얼리지 않은 부드러운 살코기처럼 우리의 마음을 그렇게 만드신 후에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집어넣으신단 말이에요. 그러므로 여러분 안에 여전히 하나님에 대한 그 진리의 말씀에 대한 반감과 거부감이 있다는 것은 아직 진리를 받아들일 만한 영혼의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상태를 의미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반감들을 제거하실 것인데, 그러면 그 방법은 뭘까요? 그 영혼의 진리의 말씀에 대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강력한 반감, 의심, 적대감 이런 것들을 하나님이 어떤 방법으로 제거하실까요? 고난입니다. 고난 가운데, 처절한 고난 가운데 하나님이 그 영혼을 녹이시고 깨뜨리시고 그 각질을 깎아내시고 이러는 은혜를 통해서 결국 그 완악하고 완고함을 모두 버리시게 만드는 거예요. 버리도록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신단 말이에요. 겸손히 무릎을 꿇어서 주의 긍휼과 자비를 바라도록 그의 영혼을 먼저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그런 은혜를 받은 자들은 결코 또다시 진리에 대한 반감과 거부의 마음을 품을 수 없어요. 예? 한번 거듭, 거듭난 사람은 돈을, 돈을 얼마를 준다고 해보세요. 예수 부인하라고. 내가 백억을 줄 테니까 예수님 부인하십시오. 그게 되나? 어? 예수 안 믿는다고 얘기해보라고. 거듭난 사람에겐 불가능한 거예요. 그런 은혜를 받은 자들은 절대로 또다시 진리에 대한 반감과 거부의 마음을 품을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모든 하나님의 정미한 올바른 진리의 말씀에 대해서 아멘으로 아멘으로 받아들이는 그런 영혼으로 변화되는 것이죠. 그것이 진정으로 거듭난 성도의 영혼의 모습이고 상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택하신 자들을 그의 자녀로 지명하시고 하나님을 그들의 아버지로 인식시키십니다. 더 나아가서 그들을 부르심으로 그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받아들이시고 그들을 하나님과 연합하게 하심으로 그들과 하나 되게 하십니다. 이러한 역사들을 쭉 한 영혼 가운데 이렇게 진행해 나가신다는 거죠. 그러나 이 모든 일들도 결국은 하나님께서 택하신 그 자녀들을 값없이 불러주셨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내가 뭐를 노력해서 내가 뭔가를 획득해가지고 그런 자격을 취득한 게 아니라 그의 자녀를 값없이 불러주심에 기인하는 것이다. 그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결국 하나님의 자녀를 택하여 불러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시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자기의 백성을 불쌍히 여겨서 다시 하나님께로 나아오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마음, 그것이 죄인들에게, 택하신 백성들에게 부어짐으로 버러지 같은 소망 없는 자들이 주님 앞으로 나오게 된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바울이 이같이 말하지 않습니까? 로마서 구 장 십육 절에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에? 잘 보세요. 내가 간절히 원했다고 해서 되는 것도 아니고 내가 열심히 달려 다른 박질을 그리스도를 향해 달려갔다고 해서 되는 것도 아니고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단 말입니다. 바리새인들처럼 열심히 자기가 하나님을 알고자 하나님을 판다고 해서 구원을 받는 것도 아니고 열심히 선행을 행한다고 해서 얻는 구원도 아니다. 자기 열심으로 열심히 교리 공부하고 책 읽고 하나님 찾다가 뒤로 넘어지는 자들 많이 보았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믿음을 주시지 않는다고 결론 내리는 거예요. 아무리 파도 답을 안 주시네. 뭐 하나님이 나한테 믿음 안 주시려고 그러나 보지. 이렇게 결론 내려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방금 읽은 로마서 말씀, 원한다고 해서, 네가 원한다고 해서 하나님 지금입니다. 지금 내게, 내가 이렇게 열심히 하나님을 파고 있으니 지금 내게 오셔야 합니다. 은혜의 시점은 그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과 그때와 다른 거예요. 막 자기 혼자 파다가 안 되니까 에라 하고 뭐 없나 보다, 나한테는 안 주시나 보다 하고 회의에 침체에 빠져드는 이런 식의 신앙. 안타깝습니다. 열심히 달린다고 얻어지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아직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면 방법이 잘못된 거예요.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께서 내게 정하신 그때에 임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하면 또 여러분 중에는 이 말씀을 오해해서 그러니까 나는 아무것도 안 하겠다니까. 어, 이런 분들이 분명히 있어요. 그렇게 하나님이 은혜 주실 때까지 아무것도 안 하고 난 기다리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어요.
그러면 그렇게 마음을 먹게 되면 그것은 또 다른 하나님과 자신을 기만하는 어리석은 신앙의 모습이 될 뿐인 거죠. 그럼 어떻게 해요? 겸손히 주 앞에 엎드려서 하나님을 찾고 진리의 탐조등을 켜서 하나님을 알아가되 은혜 주심을 믿고 잠잠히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에라이 열심히 했는데도 하나도 뭐 깨달아지는 것도 은혜도 안 주고 회심도 안 되고 뭐 아무것도 안 되네 하고 뒷걸음질 치는 게 아니라 주의 때에, 주의 때, 하나님의 정하신 그때에 반드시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를 주신다 믿고 잠잠히 기다려야 하는 것입니다. 구원의 은혜는 그러한 과정, 모든 과정 속에서 임한다는 것을 우리는 절대로 간과하지 말아야 되는 거죠. 아우구스티누스가 다시 이렇게 말합니다. 만일 사도가 의도한 의미가 다른 것이 아니라 주님의 긍휼하심이 없으면 사람의 소원이나 다른 박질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이라면 이 진술을 뒤집어도 무방할 것이다. 곧 사람의 소원이나 다른 박질이 없이는 긍휼이 아무것도 아니라고 말이다. 그러나 만일 이렇게 이해하는 것이 분명 불경한 일이라면 사도가 모든 것을 주님의 긍휼하심의 덕분으로 돌리고 우리의 소원이나 노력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남겨두지 않는다는 사실을 의심해서는 안 될 것이다. 네. 그러니까 그는 다시금 이 말을 통해서 인간의 다른 박질이나 마음의 소원보다 더 중요한 의미와 가치는 하나님의 긍휼이다 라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자기의 백성들을 긍휼히 여기신다면 하나님이 반드시 그 영혼을 만나주셔요. 만나주세요. 하나님의 때가 됐을 때 선명한 진리의 깨달음 속으로 여러분들이 이끌어내시면서 그 모든 어두움들을 벗겨내시고 믿어지게 하시는 은혜를 주신다고요. 그걸 자꾸 내가 핸들링 하려고 하고 내가 내 의지로 어떻게 좌지우지 더 땡기든지 뭐 어떻게 그렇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기다리는 올바른 신앙의 자세와는 거리가 먼 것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꾸 어, 어떤 신앙에 열심히 있는 사람들 가운데 이 함정에 빠지는 사람들이 더러 있어요. 막 자기 혼자 열심히 엑셀레이터를 밟는다고요. 그런데도 목적지가 안 나오니까, 안 나오니까 이제 제풀에 나가 떨어지는 거예요. 아무리 가도 가도 끝이 없네. 그분은 만날 수가 없네. 나는 아닌가 보네. 그럼 뭐 될 대로 되라지. 이게 영적인 침체에 빠져드는 하나의 원인이 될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면서 다름질하는 자는 하나님께 실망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내가 소원하고 노력했지만 은혜를 얻지 못함에 대해서 아무도 원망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나를 긍휼히 여기시고 때가 이르면 반드시 내게도 은혜를 주신다는 것을 믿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여전히 하나님을 신앙하는 자리에서 겸손히 엎드려 긍휼을 구합니다. 그러나 그 긍휼을 신뢰하지 못할 때 그는 자기의 노력과 열심, 그 열심 다름질에 대한 아무런 보상이 없음을 의심하고 회의하고 원망하면서 결국 그 영혼이 뒤로 물러나게 되는 결과를 피할 수 없게 되더라라는 겁니다.
제 이 말씀 오해하지 마세요. 노력이 필요 없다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 모든 노력조차도 하나님이 반드시 나를 긍휼히 여기심을 믿고 나의 의지로 인한 다름질만으로 무엇인가를 얻을 수 있다는 생각을 배제한, 그것을 배제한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오직 긍휼히 여기심을 바라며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를 믿고 잠잠히 기다림이 요구된다라는 의미입니다. 만약에 우리의 노력과 다름질로 마침내 우리가 은혜를 얻게 된다, 되었다면 우리는 틀림없이 어떨까요? 내가 하나님 앞에 은혜 받기 위해서 성경을 몇 독을 했고, 뭐 읽으라는 책을 몇 권을 다 읽었고, 내가 몇 날 며칠 동안 내가 엎드려서 기도하고 그렇게 했더니 드디어 하나님이 짠 하고 은혜를 주시지 뭐야? 그러면 어떻게 될까? 우리 의기양양하게 그간의 내 노력에 대해서 우리가 반드시 그걸 우리의 의로 여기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사람들한테 간증하러 다닐 거예요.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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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경 이렇게 읽고, 뭐 청교도 어떤 책을 읽고, 뭐 어떤 교리를 공부하고 어떻게 어떻게 했더니 봐라, 하나님이 나한테 이런 은혜를 주시더라. 내 노력이 헛되지 않, 않도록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하고 다니지 않겠냐고요. 충분히 우리가. 그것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심지어 하나님을 알기 위한 간절한 열망과 노력과 다름질도 허사가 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열심히 자기의 노력과 의로 하나님을 찾아보았으나 만족할 결과를 얻지 못함을 깊은 영혼의 회의와 침체에 빠지게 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다 라는 거죠. 하나님의 긍휼을 알기 전에 우리의 열망과 노력으로 도달할 수 있는 구원의 은혜는 없습니다. 긍휼히 여기심, 불쌍히 여기심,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보고 계신다. 이걸 알기 전에 우리의 노력과 열심으로 도달할 수 있는 구원의 은혜는 없다. 거기에 도달하는 즉시 인간은 돌아보면서 내가 한 거라고, 내가 노력해서 얻은 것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할 수밖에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안다면 우리의 어떤 노력보다도 더 하나님의 긍휼을 바라보아야 하고 그 긍휼히 여기심이 반드시 나에게 임함을 믿는 믿음이 먼저 요구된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은혜를 주실 때 여러분들의 눈빛부터 달라져요. 여러분들의 얼굴 표정부터 바뀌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사람은 절대로 도도하거나 교만하거나 그런 눈빛이, 그런 도발적인 그런 눈빛이 아니에요. 엎드리고 주여 언제나 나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시겠나이까. 이 죄인에게 언제나 하나님 나에게 찾아오셔서 이 무거운 죄의 짐을 벗기시고 구속의 눈부신 은혜를 나에게 부어주셔서 하나님 나에게 그 찬란한 금기를 보여주시겠나이까 하고 오늘도 엎드리고 내일도 엎드리고, 예, 그 하나님의 긍휼을 믿고 그분이 나를 인생을 불쌍히 여긴다라는 걸 믿고 하나님께 도발하지 않는다면 안 되면 치워라 이런 마음을 갖지 않는다는 거죠. 이러한 진리를 깨달을 때 침체와 낙심에서 벗어나 계속해서 소망 가운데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긍휼하심만을 견고하게 신뢰하면서 말이죠. 오늘도 그래서 여러분 이 한, 이 일에서 오 항까지 일 항이 제일 긴데, 예, 그래서 오늘은 일 항만 이 문제를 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집중적으로 설명드리기 위해서 일 항만 설명을 드립니다. 이 말씀이 여러분들의 영혼을 구원의 은총 위에 단단히 고정시키는 닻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신앙의 길을 찾는 여러분에게 귀한 생명의 말씀과 올바른 영혼의 지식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